자, 방송 오 초 전, 사 초 전, 삼 초 전, 이 초 전.
안녕하십니까. DJ 보스 김창서라고 합니다. 이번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이었습니다. 예년보다 조금은 일찍 찾아온 이번 추석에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서로 간의 정을 나눌 수 있는 풍요로운 명절이 되셨나요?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서로의 자랑거리를 이야기하며 재미있게 보내셨는지요? 저는 가족과 함께 재미있는 게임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었답니다. 그럼 여기서 노래 한 곡 듣고 이야기하시죠.
자, 마이크 껐습니다. 이제 말씀하셔도 돼요.
아,
마이크 껐어요. 어, 이제 한 몇 분이죠? 이게 삼 분 삼십일 초짜리니까 한 삼 분 정도 있으니까 테이크 준비 좀 하고 계시고.
아, 아, 노래 끝나면 하는 겁니까?
네, 지금은 멘트가 안 들려요.
어, 네.
꺼놨으니까. 네.
그럼
끝날 때까지 이제, 이제 다음 거 준비하고 계셔야죠. 그리고
이게 여기까지 가, 갈 때까지요?
네네. 끝나시면 이제 끝날 때쯤 제가 콜 드릴게요.
음.
자, 끝나갑니다 하면 요걸 낮추면 됩니다. 낮추시고 멘트 하시면 돼요. 이렇게 글, 이게 말하는, 글 쓴 거랑 말하는 거랑 좀 사실 다르잖아요.
예, 예, 예.
예, 말하는 듯이 하기가 좀 힘들잖아요. 글 쓴 거. 이제 해보시면 다음에는 말하듯이 써야 된다는 게 좀 차이가 있겠네. 보통은 이 헤드폰이 여기 끼워서 헤드폰으로 합니다. 자기 목소리가 이게 다 들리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소리를 켜버리면 일로 다시 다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헤드폰으로 듣는데 지금 그 헤드폰도 나 챙겨가지고 이제 모니터를 좀 해드릴게요.
아, 예, 예.
멘트 일 분 전.
그럼 이거 끌까요?
아닙니다. 일 분 전입니다.
어.
끝까지 가셔야죠.
그럼 이건 자동으로 꺼지는 거죠?
음, 다음 곡이 바로 연결되겠죠.
이걸로 가는 거죠?
그래서 이제 끝날 때 되면은 어, 요걸 낮추셔야 됩니다.
네. 그럼 낮추면 이건 노래는 돌아가는 거 아닌가요?
돌아가고 있죠. 그 다음에 다음에 할 때는 돌아 계속 돌아가고 있으니까 낮춘 상태에서 클릭하고 다시 올리면 되죠.
아.
네. 여기 손 이제 대고 계시고. 네. 자, 첫 번째 음악 삼십 초 전 dissolve out.
노래 잘 들으셨나요? 아, 노래 듣기 전에 제가 재밌는 게임을 들려드리려고 했는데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? 아, 무슨 게임이시냐고요? 아, 노래 부르며 돈 세는 게임. 세는 만큼 가져가기. 그 대신에 세는 만큼 금액이 맞아야지요. 맞으면 센 돈을 다 가져가는 겁니다. 하지만 지폐는 천 원짜리랍니다. 제일 꼴찌하는 사람은 노래를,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. 아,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참 재밌답니다. 그럼 저도 여기서 노래 한 곡 선사하겠습니다. 제목은 현철의 내 마음 별과 같이.
쭉 내리세요. 스크롤로 내리세요. 스크롤로. 네. 클릭하시고 돌아가는 거 보고 on.
자, 지금 제가 마이크를 내렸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.
네.
요, 요, 그 엔지니어는 이거를 잘해줘야 돼요. 네.
아, 그 노래는 나가고 여기서는 안 들리고.
네네네. 아, 그러니까 우리 말이 타, 타고 들어가면 이제 방송사고니까 그 컨트롤 잘해주고, 그다음에 진행하실 때는 지금 사실 어, 지금 뭐 경황이 없잖아요.
어, 예. 예.
옆에서 그거를 이제 계속 잘 봐줘야 돼요. 노래는 지금 한 이 분 정도 남아 있고요. 이제 다음 멘트 하고 마지막 곡 하는 거죠. 곡 끝나고 나서 인사를 합니까? 아니면 인사하고 곡이 마지막 곡이 나갑니까?
인사하고,
네, 인사하고 이제 마지막 곡 나가죠.
예.
네, 인사하고 마지막 곡. 어떨 때는 마지막 곡 듣고 인사할 때가 있고요. 어떨 때 네, 그런 게 있으니까 인사하고 마지막 곡이죠. 일 분 삼십 초. 삼십일 분 남았는데 이게 곡마다 높 크기가 다 다르네. 어, 지금은 이 곡은 이십까지 올리니까 밖에서 안 들리고요. 그런 건 나중에 기술적으로 좀 체크를 해야 되겠네요.
아,
이 곡마다 다 볼륨이 달라가지고 마이크로 들으면서 해야 되는데 한 일 분 정도 남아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자, 한 번만 더 보고 올게요.
예.
곡마다 볼륨이 다 달라가지고 이십 초 정도 남았네요. 끝나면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저건 안 끄셔도 됩니다. 그냥 두시면 돼요.
아,
여유 있으시면 내려오시고 끄셔, 끝, 저 위에 이거 눌러서 끄는 게 제일 좋아요.
예. 음.
그러면 이제 딱 스톱 돼 있으니까.
이거?
예, 나중에 요거 내리고 나서 여유가 되시면
아, 아, 예. 예.
끝나갑니다. 준비하시고, 자, dissolve out, 아웃.
네, 감상 잘하셨나요? 여러분, 올 추석에는 예년보다 일찍 찾아온 덕분에 무더위 속에서 일하시는 분들, 택배기사님, 운전기사님, 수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그분 덕분에 이렇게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재미있게 보냈습니다. 그렇게 고생하시고 계시는 분들을 위하여 노래 한 곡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들려드릴 노래는 나훈아의 고향역을 감상하시죠.
스크롤로 내리세요. 그래서 못 내려요.
이거 잘, 잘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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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
올리세요. 내, 내리세요. 그렇죠? 클릭하시고 또 더블 클릭하시고 더블 클릭하셔서 이 가는 거 보여야 돼요. 오케이, 이제 가죠. 올리세요. 자, 마이크는 껐고요. 어, 또 밖에 소리가 좀 애매하긴 한데 어, 지금 정도의 성량으로는 마이크가 수음이 안 됩니다. 네.
어, 그럼 인사를 못했네?
네.
인사하고 노래를 켰어야 되는데.
네. 다시 하실 땐 요거 다음에 하실 땐 소리를 크게 내셔야 돼요. 지금.